도로 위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에스유브이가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셨다면 바로 지금 소개할 이 차가 그 답입니다. 현대 투싼은 매번 진화를 거듭하며 스스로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는데 이번 모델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세련됨과 기술력을 모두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실제로 길 위에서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존재감, 운전석에 앉았을 때 다가오는 기술적 풍성함, 그리고 주행을 시작하는 순간 전달되는 안정감까지 투싼은 모든 면에서 자신감을 드러내는 모델입니다. 오늘은 이런 투싼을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며 어떤 매력을 갖추고 있는지 깊게 분석해보겠습니다. 현대 투싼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강렬합니다. Parametric jewel 패턴 그릴은 투싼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며 주간 주행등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는 미래적인 인상을 전달합니다. 각진 라인과 부드러운 곡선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도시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됨과 오프로드 감성의 강인함까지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휀더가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십구 인치 휠은 차의 비율을 더욱 안정적이고 품격 있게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히든 타입 와이퍼와 독특한 디자인의 리어 램프가 투싼 특유의 개성을 완성시키며 전반적으로 매우 스타일리시한 실루엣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투싼은 매우 실용적이면서도 만족도 높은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디젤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 운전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숙성과 효율을 극대화해 도심 주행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모터가 부드럽게 개입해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고 고속 영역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자연스럽게 전환되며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벼우면서도 정확도가 높아 초보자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흔들림을 잘 잡아줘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도가 적습니다. 코너링에서는 차체가 단단하게 지지되는 느낌을 줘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투싼이 가진 매력을 더욱 극대화하는 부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한눈에 들어오며 버튼 대신 터치 기반의 인터페이스를 도입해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센터 fascia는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넓고 시원한 개방감을 전달하고 고급스러운 소재와 촘촘한 마감은 동급 에스유브이보다 한 단계 높은 퀄리티를 갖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열 공간은 성인이 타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까지 있어 장거리 이동에서 훨씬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 가족 여행이나 캠핑, 장보기 등 다양한 상황에서 충분한 실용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고급 오디오 시스템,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첨단 안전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해 버릴 것 하나 없는 구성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구성 대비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기본 트림은 충분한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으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디자인 요소와 첨단 기능이 대거 포함되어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초기 비용이 다소 높지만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 장기적으로 큰 이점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다양한 옵션 패키지를 통해 자신만의 투싼을 구성할 수 있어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현대 투싼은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가격 모든 요소에서 균형을 완벽하게 맞춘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형 패밀리카로도 주말 레저용 차량으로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며 경쟁 모델 대비 한층 앞선 상품성을 보여줍니다. 세련되고 강렬한 외관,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행 능력, 고급스럽고 넓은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투싼은 현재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임이 분명합니다.